빨간 코, 너는 크리스마스에 밝게 빛나. 이곳은 크리스마스까지 4밤 남은 핀란드의 산타 마을이에요. 넬린과 토베는 산타 할아버지를 도와 크리스마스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올해 빨간 코는 정말 예뻐. 토베, 그렇지 않아?
맞아. 아이들이 행복한 생각을 많이 했나 봐.
로키가 이 빨간 코를 달고 산타 할아버지와 힘차게 썰매를 끄는 모습 상상만 해도 너무 멋지다.
넬린, 우리가 빨간 코를 잘 살펴봐야 돼. 산타 할아버지도 빨간 코가 밝아야 길이 잘 보인다고 하셨잖아.
로키가 썰매를 끄는 건 이번이 처음이니까 밝게 빛나면 잘 보이겠지? 넬린과 토베는 빨간 코가 담긴 유리상자를 꼭 닫아주었어요. 빨간 코가 아이들의 행복함을 담아 내일은 더 밝게 빛나길 기대하면서요. 다음 날 아침, 하얀 눈이 덮인 산타 마을이 시끌시끌 요란하네요.
로키가 사라졌다!
로키가 사라졌다고?
토베, 큰일 났어. 빨간 코도 사라졌어.
어머어머, 그러면 로키가 빨간 코를 훔쳐서 달아난 거야?
말도 안 돼요. 빨간 코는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어야 단단해져요. 그 전엔 손만 닿아도 흩어져 버린다고요.
크리스마스가 3일밖에 안 남았어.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고. 토베, 우리 어서 로키를 찾고 크리스마스를 지켜내자.
그래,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 흩어져서 따로 찾아보는 건 어때? 로키를 찾다가 단서를 발견하면 그때부터 함께하는 거야.
그래, 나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미국으로 갈게.
여기는 북쪽이니까 나는 세상의 남쪽으로 갈게.